저희는 까르푸에 장 보러 왔습니다. 내일 모건이 생일이라서요. 미역국이라도 끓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오늘 또 고기를 잡숫고 싶다고 하셔서 네르하의 까르푸 익스프레스 말고 마켓은 두 군데가 있는데 주차가 용이한 곳은 좀 네르하 중심지에서 조금 멀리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지금 장 보러 왔어요. <laughs> 카트 너무 귀여워.
있잖아.
빵도 맛있겠네요.
엄마, 나 파인애플 사자.
어, 파인애플 있나 보자.
파인애플이다.
아, 근데 그렇게 큰 건 자르기 힘들어. 다 잘라져 있는 거 있나 보자. 가보자. 다 잘라져 있는 거 있나 가보자. 아, 이게 오렌지 주스, 생과일 오렌지 주스 나오네요. 키로당, 아닌데? 몇 유로일까? 생 오렌지 주스. 라떼.
엄마, 이쪽하고
아, 샐러드, 뭐 일 불에서 삼 불 사이에 샐러드나 파스타 종류들 있네요. 만두도 있어요. 만두 삼 주스가 일 유로에서 사 유로 사이, 퀄리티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 납작 복숭아는 아, 그렇다.
몰라. 나 쿨. 파인애플.
삼십팔 번인지 뭔지 번호는 모르겠네.
파인애플.
어, 삼십팔 번 여기 번호가 있네요.
어, 엄마, 엄마, 우리 그거 먹을래?
팔 번.
엄마, 우리 사이다에서 과일 넣어서 먹은 거 있잖아.
그렇다.
그거 그렇게 먹자.
잠깐만. 삼십팔 번.
아야.
이렇게 해서 일 유로 삼, 이십육. 너무 좋아. 세상에. 그렇게 해서 일 점 육오 유로인 것 같아요. 와, 이거 봐. 피자 봐.
어, 파인애플 엄마 잘린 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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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그래, 이걸 말하는 거야, 엄마는. 잘려있는 거 사이. 우리 모아를 위한 파인애플.
엄마마.
모아야, 너무 비싸. 모아야, 이거 못 먹어. 너무 비싸.
어, 그래.
어? 오 유로래?
먹을래.
이거 파인애플 가격 맞아? 모아야, 피자 봐. 모아 좋아하는 피자 여기 많이 있네. 근데 오븐이 있어야 해먹지, 그지? 해먹을 수가 없어. 일 점 삼 유로라니까 요거 하나 사고. 어, 이런 것도 맛있겠다. 이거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될지 모르겠네. 모건이가 한번 골라봐. 이거? 모안 이거 먹어보고 싶어?
응.
어. 되게 비싸. 일 유로래. 이거 딸기 맛인 것 같으니까 먹어볼까? 오케이. 그 다음 let's go. 모아가 뭐 선택하는 데 있어서 장애가 없구만. 오, 문어. 문어가 요렇게 파네요. 사 유로, 구 유로. 여기 해물 샐러드.
마영아 봐. 마영아 봐.
음, 이것도 괜찮다. 근데 한여름이고 너무 더워서 저희는 그거는 못 살 거고, 연어도 있고 치즈다. 어, 치즈 종류 진짜 많다, 그치? 와규, 와규 맛있는데. 이게 소포장해 놓은 건 없나? 포장해 놓은 건 많진 않네.
나, 왜 나는 어,
그 와중에 삼겹살이 있을까? 없을 것 같은데.
우두두두.
음, 닭고기 마늘을 재운 거구나. 고추류도 있긴 하는데.
두 개.
쌀 종류는 이렇게 있는데요. 주로 이 패키징을 많이 쓴다고 해서 이걸로 구입했어요. 오렌지를, 오렌지를 직접 갈아서 우리가 먹는 거야. 그러면 이게 이 점 오구 유로래, 요만큼이. 한번 먹어볼까?
아니, 여기에다 넘자.
그거 너무 많아. 너무 비싸. 오늘 안에 다 먹어야 되니까 요만큼만 먹자.
엄마, 엄마, 무엇에?
다음에 맛있으면 또 먹으면 되지. 응.
이 굴들 여기에 빨아준 다음 이거 이렇게 해서 여기에도 두두가 나온 거야.
응. 어. 어. 마개 열어봐. 응? 마개 열어. 어. 열고 잘 돼, 여기다. 밑에다. 그렇지. 꼭 잡아. 그리고 눌러.
우와.
아, 잘 봐.
우와.
잘 봐, 모건아. 어. 이제 짬가.
한번 먹어볼래다.
오케이.
이따 차에서. 왠지가 엄청 큰데?
음.
엄마, 내 말이 맞지? 다 반개도 두두가 나온 거야.
음. 맞아. 꽉 닫았어? 좋아. 응.
엄마,
크로아상도 있고. 어, 여기 초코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이게 일 유로라고 해서 이, 이건 어때? 너무 많다, 그치? 우리 먹기에 너무 많아. 이건 무슨 맛이지? 이렇게.
끄끄끄끄.
이렇게 사서 내일 아침 먹어보자.
끄끄끄.
살.
내 팔딱이.
살짝이, 으, 다 터졌어. 다 터졌잖아. 그 막 흔들어가지고.
그러니까 왜?
엄마가 좋아하는 담레몬. 여기는 그냥 이렇게 눌러서 주유구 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 보면은 이 파이브, 이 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요거 아무거나 하시면 되고, 디젤은 요거, 요거는 휘발유, 가솔린, 가솔리나 하시면 되고, 여기에 숫자에 맞춰서 돈에 맞춰서 한 다음에 육 번 가서 카운터로 가서 계산합니다. Hola. Number six.
오케이.
Gracias. 간단한 편의점 같은 거 있어서 뭐 사기도 좋아요. 그래서 번호 육 번 얘기하고 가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오렌지 주스 맛이 어떤지 얘기 좀 해줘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덜 달지?
엄청 달아. 나한테.
그래? 먹어.
홍아가 우연히 너도 그래.
뭘 먹어요. 일 유로짜리 빵 괜찮은데요? 음. 아타 복숭아는 진짜 맛있어. 음. 지난번에 먹은 건 딱복이었거든요. 이번엔 딱복하고 부드러운 거예요. 중간맛. 달콤해요.
아, 맛있게 먹었어.
음. 급하게 먹어서 돼. 그리고 오렌지 주스 까르푸 마트에서 착즙한 거.
딱딱이 부동아.
아이들이 너무 오고 싶어 해서 그 첫날 왔었던 캠핑장 앞 바다로 왔어요. 어제 산 파라솔 한 번은 더 써야 되지 않을까. 내일 체크아웃이라서 어, 너무 원해서 한번 왔습니다. 지금 거의 다섯 시, 오후 다섯 시 반이거든요. 근데 햇빛이 어마어마합니다. 오늘 폭염경보예요, 여기. 그래서 보니까 저녁 열두 시까지 삼십 몇 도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늘은 간식을 중간에 먹고, 어, 나왔습니다. 어, 위에 속옷까지 벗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촬영을 <laughs> 자연스럽게 못하겠어요. 파도가 굉장히 높아서 <laughs> 아이들이 겁먹고 있거든요. 진짜 높아요. 거의 뭐 서핑해도 되는 수준으로 지금 파도가 높아가지고 이거 같이 들어가서 놀아도 될까 안 될까 걱정이 될 만큼입니다.
복원이 파도 타기 하고 싶다고 해서 갔다 왔는데 붙임성 좋은 모아는 다른 팀이랑 막 같이 놀고 있어요. 너무 웃겨. 언제 저기 가서 놀고 있는겨? 세상에. 자, 해수욕 끝나고 애들 싹 씻기고요. 빨래도 다 해놓고. 자, 오늘은 조촐하게 아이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해서 양상추 사와서 아까 했던 돼지 갈비래요. 요거 돼지 갈비 부분 요만큼이 삼 유로 이 센트. 진짜 싸죠. 이거는 햄버거 패티인데요. 요거 애들 잘 먹을 것 같아서 요거 같이 사봤습니다. 구워볼게요. 자, 소리 들리시나요? 굽고 있습니다. 어, 이거를 뚜껑으로 돌렸을 때는 돼지 갈비라고 나왔거든요. 음. 오. 양상추 오늘 오십 센트에 샀나? 아까 삼십 센트에 샀나? 밥이랑 고기랑 들기름장 해가지고 고추장이랑 양파. 음. 음.
아보니까 하면은
음. 그 돼지기름 조금 나온 데다가 아까 그 비프 햄버거 패티 굽고 있어요.
햄버거야 그거 햄버거 빵?
햄버거 패티. 햄버거 가운데 들어가는 고기 있지?
아, 오 맛있겠다.
그거. <laughs> 따볼게요. 이제 다 굽고 저도 따봅니다. 이거 중독이요. 담 레몬 이거 중독.
엄마, 엄마 한국 갈 때 이거 사갈 거야?
사가고 싶어. 딱 클라라 맛이에요. 음. 아우, 좋다, 좋아, 좋아.
엄마, 나야 찍어줘.
음.
아,
음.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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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음. 음. 애가 일찍 재웠어요. 이거 한국 못 사가서 울 것 같아요. 아, 뭐 깨는 소리 들리네. 어, 얼른 자. 뭐 하겠어요. 이게 무슨 소리지? 내일은 론다로 갑니다. 내일은 모건이 생일이에요. 그래서 론다의 누에보 다리 앞에서 그 호텔을, 호스텔을 잡았거든요. 호스텔은 공용 주방, 공용 욕실을 사용하는 곳이에요. 어, 삼 인실. 근데 발코니가 딸려 있어요. 그 발코니 앞에서 어, 생일 파티 해주려고 준비했습니다. 근데, 어, 다음에 온다고 하면은 굳이 모두 숙소를 안 정하고 오겠다. 그러니까 제가 프랑스에 가서는 어떻게 할 거냐면 그 주, 가려고 하는 도시의 주변 캠핑장 리스트만 list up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 세 군데 정도를, 어, 이렇게 정리를 미리 해놨어요. 그때 가서 이제 거기 중에 골라서 가려고 그렇게 해올 것 같아요. 예. 완전히 정해오진 않고, 그러니까 아이가 뭐 아프, 아파서 오늘은 좀 편하게, 어, 편한 침대에서 재우고 싶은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갈 수도 있지만 뭐 돈적인 부분도 그러면 십육만 원 정도를 좀 손해 보거든요. 그래서 그 돈으로 차라리 고기를 사 먹자 해서 오늘 저녁 고기를 같이 먹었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어제 친구가 생겨서 같이 놀아서 모건이가 좀 기뻐했거든요. 되게 재밌었어요. 헝가리 친구도 스페인 친구도 한국 친구도 전부 영어를 할 줄 몰라서 셋이 되게 묵언수행으로 배드민턴을 <laughs> 치는데 너무 웃긴 거예요. 텐트에서 옷 정리를 하는데 배드민턴 치는 그 라켓 소리만 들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들려요. 아무 소리도. <laughs> 귀여웠어요. 네.
이게 참 돈을 아껴가면서 또 여행을 하려다 보니까 아, 굳이 이렇게 힘든 여행을 아이들을 데리고 왔나 이런 후회도 또 가끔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실. 또 이런 체험 언제 해보나 싶기도 하고. 알았어. 이제 자자. 음. 그래서 <laughs> 그래서 지금 마음이 많이 쫄려 있어요. 음. 빨리 들어가자.
생일이라서 참 안 좋아.
어. <laughs> 내일이 생일이라 잠이 안 온대요. 육퇴가 아니네. 육퇴인 줄 알았는데 육퇴가 아닌.